본능이랑.
노란색을 찍어놓고 나 일단 차 가지고 올게.
홀로그램 다시 떼.
오케이.
야, 또 네.
응? 아니, 없어요.
일단 그 앞까지 가세요.
아, 근데 배낭이 하나도 안 나오네, 씨발.
그니까, 너 이래, 이랩 배낭도 없어.
이런 식으로.
아까 산 쪽에, 산 쪽이 아까 산
아니, 홀로도 안 나오네.
차도 있, 차도 있, 일단 A, 우와.
여기도 다시 할,
있어?
음,
어디님, 일로 갈 수 있나, 이거? 어디님 싸우는데? 뭐야, 뭐야. 아저씨,
야, 블루 어디 간다.
아저씨, 아저씨.
뭐라고?
블루 하나 가. 요쪽 쪽으로 하나 간다.
어디서?
아니, 아저씨, 우리
어,
타고.
지나가면 돼.
갑니다, 저.
세웠다. 어, 어, 핑. 사람 핑. 음, 나도 위로 좀 빼야 돼. 어, 다시 간 건가, 이거? 다시 갔나 본데?
걔는 아까 차 타지 않았었냐?
어, 유에이제트. 다시 갔네.
그거 아니야?
어, 나 이거 집 좀 빼놔야겠다. 아, 이거.
이거 뒤로 돌면 너무 멀지 않아요? 일 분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리드샷이 안 되지? 아니, 존나 피 개 터졌는데, 나눠 맞았나, 씨. 어,
이렇게.
나 저기 가서 침 털게.
미니 습관이?
우리 아까 뒤쪽 안 턴 거.
미니야. 음. 미니 쓸게?
미니?
음.
미니 이배율이 있긴 있어.
나는 배율이 없어.
할게 내가. 네가 뒤쪽에
여기, 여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미니는 여기고, 거기 맞나?
가죠.
야, 네가 봤는데 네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거기, 거기, 거기 맞아.
엠십육이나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있는 집. 아니, 내가 있는 집. 아니, 아니, <laughs> 내가 있는 집.
너가 있는
여기. 이거, 이거 뒤에 해우소에 그거 있거든? 그, 오 탄 육십 발 더 있고, 스나 대, 대용량. 차 온다.
올라가,
와, 잘 쏜다 너.
다 먹었지롱.
난 못 맞춘 건가? 뭐지? 씨발? 느낌이 안 나.
아니야, 니가, 니가 많이 맞춰.
아니, 그거 어딨어, 미니?
니가 맞추면 내가 막, 아니, 미니를 왜 못 맞춰.
미니 어딨어? 아니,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이 집에 있다고?
아니, 이 집, 이 집. 파란핑, 파란핑.
아, 씨발. 아까 전에 있는 집이라며, 씨.
어, 나 있는 집이야, 그게.
몇 층 있는 거야?
일 층. 어?
그럼 삼
그거 일 층이야. 아니, 님 파란핑이야, 파란핑.
나 파란핑인데?
그 옆집이야.
아, 연결돼 있는 거구나, 이거. 옆집이 뭐 조그만한 거구나. 뭐 있나 봐.
너, 여기 총알 존나 많은데 이 새끼도 일렙 가방이라 지금 못 먹어. 딴 애 거 먹어. 얘 뭐야? 얘 왜 가방이 없어?
버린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
이 배낭 뭐 없냐, 왜?
얘 키, 키트에 구상 하나. 아니, 씨발, 왜 거지 새끼들만 지나가.
좆됐네.
배낭이 없어, 배낭이. 미치겠네.
차 뒤로
야, 드링크 몇 개냐?
두 개.
나, 아, 이거 씨발. 너 주고 와서 먹어야겠다.
뒤에 나왔다.
어, 홀로그램이다. 어, 배낭 삼이다.
오른쪽.
씨.
개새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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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nice.
아, 야, 야, 나 서.
뭘 받을 거야.
야, 이거. 아, 이거.
드링크 나 여덟 개거든?
진짜
스프라이트.
아니, 나 엠포.
천삼백 발.
씨발, 난 총알을 못 먹어.
이박
자리가 없어.
내 홀, 나 레, 나 레,
니 차 운전석 옆에 드링크 떨궈놓고.
나 못한 적
오케이. 옆집 털어, 그거. 그거 털어, 빨간 집. 옆에.
아니, 쟤 총알 먹고 올 거야.
아.
말고 일로 걔네 싸우니까 우리 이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총알이 지금 백사십 발. 응? 응. 아, 뭐야. 길가, 얘 거 총알 니가 먹었구나.
우와, 나
배율 남는 거 없냐?
앞에, 앞에, 앞에 적군이다, 앞에. 이백사십 도.
나 여기서 안 봐. 어, 가고 있어.
나무에 있어, 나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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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때려. 그만. 아,
왔다 갔다.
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 거지? 뭔가 쟤네는 배율이, 배율이 있을 것만 같다. 죽이고 싶, 빠지는데.
와, 나이스. 야, 어, 뭔데요?
돌아가네.
하나 기절.
기절이야?
조질래? 조지자.
조지자.
아, 킬토그래 한 거 같다.
진짜 인성 파탄이세요?
혹시 저기 돌, 돌, 돌.
아, 봤어, 봤어.
에이, 에이알 보정기 있는데 주워?
아, 주워.
사배율.
사배? 주, 아, 나 있어. 그냥 너 필요한 것만 챙겨.
이 대 버리고. 아, 저기 보정기.
데킥 필요해?
버리고. 데킥 있어. 이 자리에 버렸어, 다. 기름통도 혹시 모르니까.
스나 소염기. 스나 소염기는?
나 줘.
저기 뒤에 네가 버린 거 기름 좀. 아, 뭐야. 바빠.
있네? 잠깐만, 잠깐만.
기름 있어, 많아.
아, 여기 보정기 왜 안 주워? 에이알.
나 있어, 있어.
주웠니? 하나 넣자. 음, 잠깐만. 아, 대충 다 주웠네. 오 탄 줘? 나 오 탄 이백육십 발이네.
어, 한 십 정도만 더
음, 삼, 한 사십팔 만?
그다음
음, 거기. 어, 거기가 낫겠다. 아, 아, 그렇, 아니. 아, 저희가 낫겠네. 여기 너무, 너무 넓.
어, 나는 원래 이 새끼 안 치려고 그랬는데 도로에 가만히 앉아서 날 쏘는 거야.
<laughs>
도로가 날 쳐야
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기절했다.
저기 집에서 좋나?
대단한 진짜
오케이, 킬 뺏어 먹기.
있는 사람은
저 차? 차 뒤에.
어. 아, 씨발.
에헤, 내 거지로.
나 일부러 안 쏘고 있었어. 쟤네가 오면은 어떻게 하려고 이러고.
안 나올걸.
너 사배 카구팔에 있냐?
어, 카고에 다시 달려.
어.
쟤네 지금 죽은지 모른다.
어.
뒤에서 뛴다. 다리. 뒤에 다리.
뒤에 다리?
한 발, 카고 한 발. 저기 돌.
어? 저기 또 있다. 왼쪽에.
그 왼쪽 돌에 하나.
어.
킬. 어우, 이 새끼 소리 왜 이렇게 커? 이 씨발.
어?
보정기가 소리를 더 크게 하나?
올라가자 이거. 저 위로 차 타고. 어, 야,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하나 더 있다, 나무.
잡았어.
아, 놀래라.
너무 급해서 내가 이거.
아니, 아니. 쟤네가, 쟤네가 와서 그래.
팔배를 먹었다.
어, 삼, 삼렙 가방이다.
나 에이알 보정기 나도 버렸다 그냥. 쓸모없을 것 같아. 나 팔 배율 줄게. 너 카우팔이지? 나 널 줘야 되겠다.
얘 에미, 얘 에미사, 어. 얘 에미사네.
어, 에미사네? 내가 써야 되겠다. 팔 배율 그럼.
어, 어. 이 씨발, 우디르세요. 씨발, 태세전은 존나 빠르.
아, 내 거야, 개새끼야.
씨, 새끼. 달라고도 안 했는데, 씨발.
아, 김어디? 팔 배율.
아, 다시 한대.
여기 시체 하나 더 있는데?
어, 뭐, 뭐.
삼렙 있긴 있는데.
저방
내부로
응.
아니야 방 방 방
노란 핑이야?
플릭 또 봤냐?
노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여기 일단 이 언덕에 먹지, 여기?
여기가 존나 평지야. 올라갈래.
아니면 앞, 어, 올라가야겠다, 얘.
이거 진짜
코크 받아야 돼. 앞에서,
우리가 딱 옮기시고
지금 조금 앞으로 당겨놔서. 아, 저기 있다. 저기 삼백 도 나무에, 아, 나무랑, 나무 앞에 하나.
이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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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지금 잠수 한 명.
아, 뭐야, 뭐야.
아니, 방탄 한 명이고 두 명 떨어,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떨어진 게 세 명이거든요?
나무 뒤지.
나무 뒤, 나무 뒤.
아니,
나무 뒤.
아니, 그, 여기 어머니 맞다.
예.
사막, 사막.
어머니,
사막, 사막.
저기 삼백 도 나무 뒤. 딴 애가 쏴준다.
나 차 없어. 먹고 올게, 나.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선생님이 제일 거 아니야?
어디 있지, 근데? 아니, 어디 갔어, 이거, 시체.
몰라, 수류탄 맞아서 날라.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템 개병신인데? 쓰레기야, 그냥. 우리 차 좀 앞으로 빼야 되지 않냐, 이거?
살짝 빼야 돼. 근데 여기,
오 진짜.
어, 빼야 된다.
나무.
삼백 도 나무에 있던 애.
맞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삼백삼십 도 나무에도 있어. 그리고 밑에서 쏜다. 이게 맞는다고? 왜 맞는 거야? 삼백삼십 도 나무에도 있어.
지금 밑에
와하!
응.
옆에 능선에 두 명 있거든? 차로 돌자, 그냥 빨리. 저쪽으로 가 있자, 우리. 자리 차지하자, 빨리. 가서.
나 이거 차 자기장 봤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와.
아, 해.
아, 여기 있는데? 야, 앞에 나무 있잖아.
어, 어, 보여.
그래.
이거는 맞,
근데
이거는 맞지만 야, 어디가?
저,
삼백사십오 저쪽에 있나 봐.
어,
나 안전지대.
응. 나도 안전지대 들어가.
삼백사십오 저쪽 보고 있었어, 얘 아까. 삼백사십오 엔.
음. 그리고 저 위에 삼십 도 쪽에 하나 있어. 내려오.
사십 도.
얘가 어디로 도는지 내가 우측 보고 있거든.
방향.
어, 저기 있다. 십오 도 삼십 도. 하나 뛴다. 너 엎드려.
십오 도 삼십 도 이렇게?
일단 하나는 엎드렸어. 앞에.
하나는 엎드렸고, 다른 하나가 안 보이고.
시간이
수류탄.
이거 나 도우러 가야 되는 거 같아.
나 나무 존나 걸릴게.
응.
어, 나무에서 나왔다. 아, 나 지금 튀겼어. 어, 죽었다.
나이스, 하나. 딴 거 하나. 나머지 라스트.
하나 숨었어. 뒤에. 나 수류탄 여덟 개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왼쪽.
앞에. 앞에 나무.
응.
앞에 나무야.
확인.
무리하지 말고. 나 수류탄 던질게.
어, 얘 어차피 나와야 돼. 기다리면 돼. 내 거다!
아, 내가 수류탄 던져서 맞추고 스나까지 맞췄는데 개새끼가 딱 뺏어가네.